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싱파 Eeddie Jung입니다. 구월 이십팔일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좀 전에 공개 구혼 방송을 드렸습니다만 지금 이 내용은 아주 이 시대하고 아주 민감한 내용입니다. 아, 오해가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구와 태양 그리고 밤하늘의 별들의 아름다운 속삭임, 이것을 우주론이라고 하죠. 이 우주론적 위치에 대해서는 어떻게 설명을 할까요? 그러니까 물과 불과 흙과 공기가 있죠. 어, 이 지구상의 많은 어, 생명체들과 인간과 어, 연쇄관계를 이루면서 어, 이렇게 자연은 생성되고 소멸이 되고 있죠. 어, 이것이 자연의 섭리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 우주에 혼세계라는 것이 있죠. 이 혼의 세계에서 말이죠. 각각의 개체를 이렇게 부여를 받았고, 그리고 이 동시에 인간의 육체를 우리는 부여를 받고 이렇게 자연에서 살고 있죠. 인간은 자연의 일부이기 때문에 말이죠. 자연에서 왔다, 자연에 간다는 것이 우리 삶의 섭리라고도 하죠. 인간의 섭리라고도 하고 말이죠. 우주의 섭리라고도 하죠. 우리는 이렇게 지금 평화롭게, 그러니까 몇천 년 역사를 이렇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 그동안 있지 않았던 팬데믹이라는, 지금 코로나라는, 아, 코로나가 지금 이렇게 이 땅에 덮쳤죠. 그러니까 작년 일, 이월 달에 아, 이렇게 덮쳤죠. 그런데 이 코로나는 말이죠. 어, 그러니까 이 처음에 살상무기에서 이렇게 생성된 나라는 그 전에 칠, 팔 개월 전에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아, 쉬쉬하다가 이렇게 세계에 이렇게 팬데믹이 이렇게 덮쳤다는 것이죠. 이것은 자연에서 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말이죠. 소멸해서 어, 이렇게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계속 생성이 되고 있다는 것이, 아, 이것이 문제이죠. 어, 소크라테스가 이런 말을 했죠. 어, 행복이 있기 때문에 불행이 있는 것이라고 말이죠. 악의 무리가 있기 때문에 선의 무리가 있는 것이죠. 이 세상에는 선의 무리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는 악의 무리가 있다는 얘기죠. 이것은 신과 자연, 자연과 인간, 인간과 신. 그러니까 이 논문을 말이죠. 제가 근세, 그러니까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철학에서, 그러니까 아, 이 수십 명의, 그러니까 수만, 수천 명이죠. 이 철학가들, 사상가들이 아, 논문을 어, 이렇게 기재된 아, 지금 아, 내용을 번역을 해가지고 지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 이러다 보니까 말이죠. 이 살상 무기가 아, 이 바로 코로나라는 얘기죠. 코로나는 과학의 저주일까요? 자연의 저주일까요? 신의 저주일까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이해가 안 갑니다. 우리 인류 평화상 말이죠. 인류의 역사상 이런 팬데믹은 처음이라는 얘기죠. 어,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우리 아, 육십 대들, 오십 대들, 칠십 대들, 그러니까 백 세 시대는 살고 있다고는 합니다만 과연 우리는 백 세 시대를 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아, 이 코로나 말이죠. 이 생성된 국가는 아, 공산국가라고 하죠. 아, 공산국가 하면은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싱글 가족 여러분들은 어디인 줄을 아실 겁니다. 그런데 이 공산국가를 신봉하는 사람들이 꽤 지금도 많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것이 조금 있으면 말이죠. 어, 이것이 평정이 되고 난 말이죠. 어, 우리 지금 아, 세계적으로 많은 생물학자들, 이 선진국에서 이것을 아, 과연 책임의 한계를 어디에서 어, 지금 만들 것인가 하는 공론화가 아, 된다고도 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아, 이 코로나는 말이죠, 공산국가에서 나왔다는 얘기죠. 아, 저는 아주 경멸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가 겪어보지 못한 아, 이런 지금 시대를 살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아, 참 걱정입니다. 우리는 과연 어떻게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지금 아, 정부에서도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물론 발표도 했습니다만 십일월 달부터는 영국과 같이 말이죠, with 코로나, 아, 그러니까 코로나와 함께 가고 있다는 얘기죠. 갈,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일부 모든 해제 전부 다 규제를 다 푼다는 얘기죠. 아, 우리 회원님들, 아, 규제를 푸는 대신에 우리 회원님들 이제 감기처럼 가고 있, 지금 이렇게 아, 주사를 아, 이렇게 맞아야 된다는 얘기, 접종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우리 회원님들 아직도 접종을 좀 안 하신 분들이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는 있는 것 같습니다. 접종을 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아, 우리는 자연에서 왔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반드시 아, 이 코로나는 아, 우리 이 인간들이, 악의 무리들이 공산국가에서 어, 이렇게 생성이 됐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아, 우리는 여기에 대처를 해야 된, 되는데 말이죠. 코로나가 우리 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다 바꿔놨다는 얘기죠. 어, 우리 회원님들, 아, 싱글 가족 여러분들, 이 코로나 상황에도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을 터득을 해야 될 것입니다. 강싱파 Eddie Jung이었습니다. 아직도 빨간 구독 버튼을 안 누르신 분들은 눌러주시면 더욱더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Eddie Jung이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감사합니다.